잡힐 듯 하면서 잡혀지지 않는 이놈의 코로나 바이러스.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나서 정말 우리의 생활을 180도 바꿔놓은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맞아요. 네, 나가고 싶어도 나갈 수도 없고 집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정말 길어졌는데 또 어쩔 수 없이 외출해야 할 땐 또 반드시 마스크를 또 써야 돼요.
그렇죠.
네.
코로나19 바이러스에서 빨리 벗어나기 위해서는 또 마스크 착용과 개인 위생 수칙 준수가 최고의 방법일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게다가 저와 유진 씨는 집에 아이가 또 있잖아요. 이 모든 것에 더 막 예민해지더라고요.
그렇죠. 맞아요.
혹시 나도 모르게 휴대폰이나 또 혹은 뭐 리모컨 이런 작은 소품에서 아이한테 나쁜 영향을 줄 수 있는 무언가가 묻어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죠. 맞아요. 엄마 마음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뭐 우리 딸들, 아들들 뭐 장난감, 그리고 이제 외출하고 왔다면은 옷. 여기 혹시 바이러스 묻어 있는 거 아닌가 막 이런 신경 쓰게 되잖아요. 엄마의 마음으로 제가 리뷰를 해봤습니다. 함께 보실게요. 우리가 코로나 시대를 맞이해서 이 위생이라는 키워드가 굉장히 떠오르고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언제나 깨끗했지만 <laughs> 우리나라가 지금처럼 깨끗할까 싶을 만큼 사람들이 정말 위생에 철저하게 관리를 하고 온 나라가 그러고 있잖아요. 너무 잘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오늘 리뷰할 이 아이템도 이 위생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는 아이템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뭐 같으세요? 저는 이거 처음 해보고 뭐지? 무슨 뭐 안마 기계인가? 막 이런 생각을 했고, 저희 남편은 이 크기 이렇게 큰 거 생각 못하고 뭐 손톱 말리는 거야? <laughs> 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아니라고, 이게 뭘까? 해서 봤는데 저 진짜 막 소리 질렀잖아요. 너무 놀라서. 바로 살균기입니다. 여러분, 살균기. 어머? 짠! 살균기인데 안에 보면은 제후 엄마 김윤주 올림이라고 해서 이거 만드신 분이 이렇게 편지를 쓰신 것 같아요. 아이를 키우는 엄마로서 육아 과정에서 느꼈던 살균에 대한 염려, 불편, 걱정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브이레이라는 이 제품을 개발을 하게 되었다고 하면서 엄마의 마음으로 정성껏 만들었습니다라고 이렇게 편지를 <gasps> 써주셨네요. 너무 좋다. 이게 엄마의 마음은 진짜 통하는 건가 봐요. 이거 너무너무 진짜 어떻게 보면 필요했던 아이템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일단은 이제 여기에서 여기 램프 보이시죠? 여기서 이제 자외선이 나와서 소독을 시켜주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늘 말하지만 핸디해요. 가볍습니다. 보이시죠? 근데 아령보다도 가벼워. 이걸로 운동도 할 수가 없어. <laughs> 너무 가벼워서. 진짜 너무 가볍고 좋은 거예요. 우선 누르면은 전원이 켜져요. 이게 이제 5분, 10분, 15분, 이렇게 15분까지 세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든 상태에서는 살균이 안 돼요. 근데 이제 이렇게 딱 내려놓으면은 불 들어온 거 보이시죠? 이렇게 살균이 되는 건데요.
이거를 들었을 때는 꺼져요. 이게 이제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했다고 해요. 왜냐하면 이제 이 자외선을 우리 사람 몸에 조사하는 건 아니니까 이렇게 들었을 때는 꺼지게끔 안전하게 설계를 하셨다고 하는데, 근데 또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런 커튼도 이렇게 살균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누르면은 그 꺼지는 그 기능이 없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든 상태에서 계속 살균을 할 수가 있어요. 너무 잘 보인다. 그쵸? 이렇게 30cm씩 이동을 하시면 된대요. 제가 설명서 잘 읽었거든요. 소리 났죠? 띠릭 하고. 그게 10초 간격으로 소리가 나는데 이렇게 30cm씩 이동 뛰어가면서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사실 살균은 5초면 끝난대요. 예. 근데 이제 10초에 한 번씩 이 띠릭하고 소리는 나는 것 같아요. 이 박스가 뭐냐면 이 안에 살균하고 싶은 물건을 넣을 수가 있어요. 자, 핸드폰, 이어폰, 이런 자질구레한 물건들 한꺼번에 넣고 뭐 이런 애들 장난감, 심지어 이 정도 크기 인형도 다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다 넣어버려요. 그 다음에 이렇게 문을 닫으면 아무래도 빛이 이 안에서 더 골고루 잘 퍼지겠죠? 이렇게 이제 10초 있으면 살균이 끝나요. 너무 편리하잖아요? 이 살균기의 브이레이 살균력이 얼마나 좋냐면요. 일단 일상에서 감염되기 쉬운 대장균, 폐렴균, 녹농균, 살모넬라 많이 들어본 이름들이잖아요. 다 비브리오, 바실러스, 그다음에 황색 포도상구균, 슈퍼박테리아. 이 아이들을 단 5초 만에 99.9% 살균을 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해요. 놀랍지 않나요? 단 5초 만에? 그래서 그렇게 인증을 받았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다양한 질병을 유발시키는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아데노바이러스. 이거 한 번씩 유행해요. 그래서 아이들 진짜 많이 걸리거든요. 그다음에 코로나 바이러스, 라이노 바이러스도 99.9% 살균이 가능하다고 해요. 코로나 바이러스까지 <laughs> 너무 좋다. 시간도 많이 들이지 않고 이렇게 자극적이지 않게 하지만 안전하게 살균을 할 수 있다는 건 너무너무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딱 봐도 일단 디자인도 예쁘잖아요. 저는 10점 만점에 12점 드리고 싶네요. 디자인까지 포함해서. 네. 여러분들도 관심 갖고 한번 사용해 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서 리뷰해드리게 됐습니다. 엄마가 그러니까 육아용품을 찾다가 직접 개발을 하신 상품이라고 합니다.
오.
네. 아, 역시.
그러니까 역시 진짜 생활 속에서 필요하다고 느낀 걸 바로 제품화한 그런 찐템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와우.
보통 육아용품 살균기는 뭐 젖병용, 칫솔용, 뭐 보통 이렇게 제한적인데 일단 우리 손에 닿는 물건이면은 뭐든지 살균이 가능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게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휴대하기도 편하고 이게 또 가볍고 사실은 저도 예전에 살균하는 그런 가전제품 갖고 있는데 너무 무겁고 그다음에 또 이게 유선이다 보니까 사용하는 게 진짜 불편하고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네. 네, 네.
근데 이 아이는 무선에다가 가볍고 휴대성도 너무 좋고 해서 진짜 완전 마음에 들었어요.
완전 괜찮다.
리뷰하면서. 네.
이게 어떻게 살균이 되는 건가요?
이게요, 우선은 자외선은 파장에 따라서 여러 개로 나뉘는데 파장이 짧은 자외선을 UVC라고 하고요.
네.
근데 UVC는 미생물의 세포에 담긴 핵산과 DNA를 파괴해서 살균을 시키는 거라고 해요. 네.
빛으로 아예 미생물 자체를 없애는 거네요.
그런가 봐요. 네.
너무 신기하다.
우와.
이거.
대박.
빛으로만 살균을 하는 거니까 화학 성분이 없이 굉장히 안전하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보통 살균 소독하면 약품 같은 거 쓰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끓는 물에 막 끓이기도 하고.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건 되게 간편하게 살균되는 것 같아요.
기량 씨 얘도 갖고 다니면 딱 좋겠네.
그러니까.
그러네.
네, 네.
저는 안 그래도 지금 탐내고 있어요.
기량 씨 그리고 기차 자주 타니까 기차 앉기 전에 한번 싹 해주고.
아, 방역을. 셀프 방역.
셀프로. 저는 근데 진짜 이거 개발해 주신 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싶어요. 네, 저희 육아하는데 훨씬 편하게 지금 정말 너무 좋은 육아템을 만들어 주신 것 같아서 감사드리네요.
네.
네.